예, 오늘은 방금 읽으신 사도행전 십칠 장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으로 현타는 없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 바울은 드로아에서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마게도냐로 건너와 자신들을 도우라는 그 환상을 보게 되었었죠. 바울과 전도팀은 이 환상을 하나님의 뜻으로 인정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마케도냐 지역으로 건너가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런데 마케도냐 지역에서의 전도 사역은 순탄치 않았죠. 하나님께서 가라고 명령하신 곳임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곳곳에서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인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바울과 전도팀이 착각한 것인가? 어쩌면 이런 생각으로 흔들리고 중간에 포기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가라고 해서 가신 곳인데 그곳에서 나를 기다리는 것은 위험과 고난이었으니까 이해를 못할 수도 있는 것이죠. 하지만 바울과 그 일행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였죠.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이기에 받은 소명이 확실하기 때문에 두들겨 맞고 쫓겨나고 감옥에 갇히는 고난이 닥치더라도 그렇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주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인데 현실이 왜 이래? 이게 아니라 현실이 어렵지만 주님께서 주신 소명이기 때문에 끝까지 감당할 거야. 이렇게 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통해 연단하셨고 동시에 사역지를 옮기면서 여러 곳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입니다. 이런 주님의 인도하심을 바울과 전도팀은 순종하며 마케도니아 지역 전도를 이어나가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마케도니아 지역에서의 마지막 여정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 데살로니가에서의 그 갑작스런 공격 때문에 몸을 피했던 바울과 전도팀은 형제들의 도움으로 데살로니가를 온전히 빠져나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본문 십 절 말씀입니다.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그 들어가니라. 그 어두운 밤을 틈타 유대인들의 눈을 피해 형제들이 바울과 실라를 완전히 탈출시켰습니다. 데살로니가에서. 곳곳에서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반대하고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와 동시에 바울 일행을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이렇게 그들을 돕는 형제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이것은 바울과 전도팀에게 큰 힘이 되었을 것이고 그렇기에 핍박을 받아도 주눅들지 않고 담대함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형제들의 도움으로 데살로니가를 빠져나와 그 바울과 실라가 이동한 곳은 베레아라는 도시였습니다. 베레아는 데살로니가에서 약 육십오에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그 떨어져 있는 도시입니다. 왜 제가 이렇게 얘기했냐면 그 이게 좀 주석에 따라 조금 다르더라고요. 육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다고 얘기하는 곳도 있고, 뭐 장, 장소는 남쪽, 남서쪽이 맞는데 그 팔십 킬로미터 떨어졌다고 얘기하는 부분도 있더라고요. 대부분 이제 팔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다고 하는데, 어쨌든 예, 예전의 지명, 지명의 그 경계선과 행정구역과 지금의 행정구역이 조금 변화가 있기 때문에 제가 육십오에서 팔십 킬로미터 정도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쨌든 바로 전에, 바로 전에 데살로니가에서 붙잡힌 위기에 맞이했던 바울과 전도팀이었잖아요. 하지만 그들은 사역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전도팀은 베리아에서도, 베레아에서도 여느 때처럼 유대인의 회당을 찾았습니다. 전략적으로 그곳에서부터 복음 전파를 시작하려 했던 것이죠. 그런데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들과는 달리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열린 마음으로 경청하였습니다. 본문 십일 절 말씀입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본문에 더 너그러워서를 개역 한글 버전에서는 더 신사적이어서라고 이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혹시라도 개역 한글을 쓰는 사람은 신사적이어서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이는 원문에서 그 헬라어로 유게네스테, 유게네스테로이라는 이제 단어를 사용하는데 그 뜻이 가문이 좋은, 출신이 좋은, 고상한 그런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번역을 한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 단어는 그 외에도, 그 외에도 관대한, 편견으로부터 자유로운 등의 의미를 뜻하기도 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앞에 뜻보다는 뒤에 뜻, 그러니까 관대한 편견으로부터의 자유로운이라고 사용되었다고 보는 것이 더 자연스럽죠. 이제 그래서 개역 개정에서는 더 너그러워서로 이제 달리 번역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레아 사람들이 진리 앞에서 편견 없는 객관적인 자세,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말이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거기다가 베레아 사람들은 말씀을 향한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말씀으로 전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기를 원하는 간절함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렁설렁 듣는 게 아니라 아주 간절하게 진지하게 듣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위해 성경, 즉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상고하였다고 합니다. 들은 말씀을 그냥 끝내는 것이 아니라 묵상하고 상고했다는 거죠.
베레아 사람들의 이런 모습은 오늘날 성도들에게도 꼭 필요한 모습입니다. 우리는 고정관념을 깨고 열린 마음으로 설교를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국 교회 성도들이 교회에 옮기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이전 교회에서 들었던 설교와 가르침을 다른 교회에서 조금 다르게 얘기하면 그걸 굉장히 힘들어하더라고요. 그래서 교단 옮기기도 힘들고. 근데 열린 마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원래 교단마다 그 성경의 해석이 조금씩 다르지만 예, 그것이 큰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그 고정관념을 깨는 열린 마음, 그것만 있어서는 또 안 되죠. 왜냐하면 열린 마음만 있으면 뭐 진짜 이 말 저 말 다 듣고 다 받아들이면 또 문제가 되잖아요. 틀린 말일 수도 있는데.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통한 하느님의 뜻을 깨닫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열린 마음과 함께 말씀을 향한 진정한, 진지한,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된답니다. 있어야 된다는 말이죠. 또 그러기 위해서 설교를 스스로 상고하면서 다시 성경과 비교하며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 과정을 통해 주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해가 되시죠? 어떤 설교자는 설교에 대해서, 목사가 했던 그 설교에 대해서 왜? 라는 질문을 해서는 안 된다고 가르치기도 합니다. 요즘에 이런 사람도 별로 없지만 예전에는 다 거의 이랬어요. 지금도 이런 사람이 있고. 비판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 그대로 받으라는 주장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설교 시간에 하는 말은 다 하나님의 말씀이래. 헛소리입니다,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어떻게 자기 말이 다 하나님의 <laughs> 말일 수가 있어요. 그런 교만이 어디서 나옵니까? 반드시 왜라고 질문해야 합니다. 반드시 왜라고 질문해야 하고 비판하는 자세로 설교를 통해 나에게 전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찾고 분별하면서 삶에 적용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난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비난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설교는 비판을 통해 사람의 말이 거치게 됩니다. 비판을 통해 사람의 말이 거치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반드시 성경과의 비교, 대조, 그 과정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거죠. 아니, 말씀을 들었으면 저 말씀이 진짠가 가짠가 본문을 다시 한 번 더 상고하고 묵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본문과 연관되어 있는 다른 본문도 보면서 과연 주님의 말씀이 지금 저렇게 설교로 이루어진 말씀이 맞는가 보고 동의가 되고 맞다 싶으면 아멘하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아니다 싶으면 의문을 가지고 설교하신 분에게 질문하면 되죠. 자기가 깨달은 바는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어째서 그럴까요? 그런 과정들이 거쳐져야 한다는 겁니다. 베레아 사람들이 그랬다는 얘기가 되겠죠.
어쨌든 베레아 사람들의 이런 모습, 그러니까 진리를 향한 열린 마음, 말씀을 향한 간절한 마음, 성경을 깊이 상고하는 그 자세로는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을 어렵지 않게 했습니다. 본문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유대인과 이방인 중 많은 이들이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에서처럼 헬라 귀부인 중에 적지 않은 이들이 바울의 가르침을 따랐습니다. 거기다가 이번에는 이례적으로 귀족인 남자들 중에서도 회심자가 생겼습니다. 이런 표현은 아마 그 제가 알기로는 지금까지는 처음이었던 것 같은데, 남자들의 얘기는 처음이었던 것 같은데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거죠. 베레아에서는. 이렇게 베레아 사람들의 너그러운 심성은 복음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렇지 않더라도 혹시나 받아들이지 않았다 하더라도 바울과 전도팀에게 뭐 별다른 적대감은 없었다는 거예요. 적대적인 모습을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들이 자기가 모르는 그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뭐 그걸 갖다가 막 데살로니가 사람들처럼 분노하고 막 이러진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과 전도팀의 사역은 별탈 없이, 예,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아무 탈 없이 이렇게 잘 진행되었습니다. 이렇게 끝나면 딱 좋겠죠. 아, 그런데 이렇게 끝나지 않았다는 거죠. 이러는 중에 데살로니가에서부터, 데살로니가에서부터 대적자들이 바울을 쫓아왔던 것입니다. 본문 십삼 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마침 베레아를 지나가다가 바울을 발견한 것이 아니에요. 베레아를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어, 지나가다 보니까 우리 동네에서 말씀 전했던 바울이 여기서도 말씀을 전하고 있네, 이렇게 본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 어떤 경로를 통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바울이 베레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사실을 데살로니가에서 들은 겁니다. 그래서 일부러 일부러 바울을 방해하려고 일부러 베레아까지 온 겁니다. 일부러. 앞서도 밝혔듯이 데살로니가와 베레아는 짧게는 육십오 킬로미터, 길게는 팔십 킬로미터가 떨어진 곳입니다. 당시로 치면 굉장히 먼 곳이죠. 그런데 그 거리를 바울 한 사람 잡겠다고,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방해하겠다고 일부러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까지 간 겁니다. 이 모든 것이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바울을 향한 질투심 때문입니다. 여러분. 질투심이 이러한 일을 하게 했던 겁니다. 질투심이 데살로니가의 유대인들로 하여금 상식에서 벗어난 행동을 하게 한 겁니다. 이러한 유대인들의 행동은 바울의 복음을 방해하는 것이고, 이것은 곧 바울을 보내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방해하는 것이 되는 거죠. 거기다가 스스로의 삶을 갉아먹는 것이 됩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베레아까지 오려면 여러분, 베레아까지 바울을 쫓아왔을 때에 그냥 왔겠습니까? 자신들이 하고 있는 일을 멈췄지 않겠습니까? 뭐 심한 사람은 아예 그만두고 왔겠죠?
그게 뭐하는 짓입니까, 여러분? 뭐 혹시나 그렇지 않더라도 질투심에 눈이 멀어 악을 행하는 것에 지금 온갖 시간을 다 허비하고 있잖아요. 그러고 있는 겁니다. 이들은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서 잘못된 확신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베레아 사람들처럼 너그럽지 못하고 간절함이 없고 무엇보다 성경을 스스로 상고하고 묵상하지 못하였기에 이러한 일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저 질투심 때문에 바울이 영향력 끼치는 게 싫으니까 혹시라도 저러다가 큰 영향력이 끼쳐가지고 자기 마을까지도 올까봐 다시 잘, 데살로니가 그 유대인들의 잘못된 확신은 결국 잘못된 열심을 품고 잘못된 행동을 하게 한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이와 같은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기본적인 믿음의 상식만 있다면 판단할 수 있는 일들인데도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서 잘못된 확신과 잘못된 열심을 가지고 전혀 분별하지 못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법적으로 문제가 되고 도덕적으로 맞지 않으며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하는 것임에도 분명한데, 분명히 그런 것인데 찾아보면, 성경을 찾아보면 그런데도 잘못된 세습을 인정하고 목회자의 불법과 거짓말을 옹호하며 세상 사람들의 비판을 대적자들에게 받는 고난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더니 자신들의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라고 그렇게 떠들며 착각하고 사기를 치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교회, 우리 사람이교회는 블로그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름은 사람이교회지만 제가 개인이 운영하니까 그 형식은 개인 블로그겠죠. 기껏해야 이제 하루 방문자 수가 백에서 이백 회 수준입니다. 많으면 한 이백까지 올라갔다가 보통 한 백오십 되는데 안 나올 때는 한 칠십, 팔십도 그렇더라고요. 여러분, 블로그 방문자가 백, 이백이면 대외적으로 봤을 때 있으나 마나 <laughs> 블로그입니다. 굉장히 영향력이 미미하다는 거예요. 블로그 방, 방문자가 백 회, 이백 회, 삼백 회가 안 된다는 것은 여러분 아무런 영향력도 끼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이거 뭐 제 블로그지만 솔직한 고백입니다. 그런데 이런 블로그가 이렇게 아무런 영향력도 끼치지 못하는 블로그인데, 이런 블로그가 몇 년 사이에 여러분 일, 이 년 사이에 일, 이 년 사이에 제가 명예훼손 신고를 육, 칠 회 정도를 당했습니다. 아마 세어보면 더 될 텐데 지금 기억상으로 한 육, 칠 회 정도 됩니다. 신고를 받았어요. 한 번은 신천지였거든요. 한 번은 신, 신천지였습니다. 뭐 이거는 이해가 되죠. 제가 요한계시록 설교를 올렸다가 이제 신천지에 대해서 했던데 그건 이해가 되는데, 나머지는 나머지 어? 한 여섯, 일곱 번은 여러분 제가 지금 실, 실명을 이제 거론하지 않겠습니다. 실명 거론했다가 제가 이제 신고를 당했기 때문에 나머지는 S교회, S교회의 오아무개 목사, 그 오아무개 목사 측과 M교회, M교회의 김아무개 목사 측이었습니다. 나머지 신고자들은.
블로그에 그 게시글로 설교를 올리면서 두 교회를 언급하며 교회 세습과 불법 행위에 관해서 비판적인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랬더니 그것을 명예훼손이라며 그 게시물을 신고한 거예요. 그 블로그 운영자, 그, 그, 저, 그 블로그 플랫폼 운영자들, 그 운영자 측에서는 그 제가 이제 문의를 했더니 명예훼손이 확실한 것은 아니라고 했어요. 당연하죠. 제가 세습한 걸 세습했다고 그랬고 불법 점령한 걸 불법 점령했다고 얘기했지 아는 걸 했다고 했습니까? 했기 때문에 했다고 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은 자기들 실명을 거론했다 뭐 이런 건데, 그러니까 블로그 운영자, 운영자 측에서도 이거 명예훼손이 확실하지 않다라고 얘기했죠. 하지만 신고자가 신고했기 때문에 일단 게시물을 블라인드 처리한다라고 저한테 통보를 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블라인드를 풀고 싶으면 풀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럴 경우 원래 신고자, 그러니까 제 블로그를 신고했던 그 게시물을 신고했던 그 사람들이 다시 한 번 더 신고하고 법적 대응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 그렇게 되면 제가 비용을 지불하면서 그 사람들하고 재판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예. 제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laughs> 그 사람들이 신고했기 때문에 <laughs> 그런 과정을 겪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제 추측인데요. 제 추측인데 아마도 그 S교회와 그 M교회에서는 사이버 대응팀을 따로 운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주 검색을 통해서 자신들에게 비판적인 그 글이나 영상에 대해서는 신고하고 그, 그 글이 감춰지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 한번 신고했던, 그리고 자신들의 그 검색에 레이더망에 포착된 그 블로그나 그 채널에 대해서는 리스트를 만들어서 계속해서 감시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검색을 해도 잘 드러나지 않는 제 그 홈페이지에 그 블로그의 게시물은 여러분 검색해도 잘 나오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한참 뒤에, 별로 인기도 없기 때문에 한참 뒤에 나옵니다. 그런 게시물들이 그 개인 블로그의 글을 어떻게 알고 찾아와가지고 이런 짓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알고 찾아와가지고. 여러분 이러한 것이 여러분 잘못된 확신, 잘못된 열심으로 판단력을 흐리게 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을 하는 겁니다. 잘못된 행동인 줄도 모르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잘못을 감추기 위해서, 자신들의 불법을 감추기 위해서, 예, 다른 사람을 괴롭히는 겁니다. 바른 말 한 사람이 틀렸다고, 예, 모함을 하는 겁니다. 베레아까지 찾아온 유대인들도 그랬거든요. 이들은 데살로니가에서 했던 대로 동네 깡패들을 동원해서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옳고 그름, 맞고 틀리고의 판단을 하지 않습니다. 아니, 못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무슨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지 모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한 유대인인 자신들이 정작 하나님을 방해하고 대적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평화로웠던 베라, 베레아에서까지 대적들로 인해 소동이 일어났고 바울은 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바울을 돕는 믿음의 형제들이 있었습니다. 본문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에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혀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베레아에서 회심한 형제들이 바울이 위험하지 않도록 다른 곳으로 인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분위기가 조금 다릅니다. 데살로니가에서보다는 덜 위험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바울만 피하였고 실라와 디모데는 그대로 머물렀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아마도 유대인들의 목표가 바울에게 집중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바울만 잡으면 된다. 어쨌든 스피커는 바울이니까 바울을 족쳐야 돼. 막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거기다가 베레아 사람들은 바울 일행에게 큰 반감이 없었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무리하게 다른 사람을 잡을 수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기들 동네가 아니잖아요. 아, 이 동네 사람들이 지금 바울 일행을 좋게 생각하는데 자기들이 아무리 깡패를 동원해도 예, 좀 힘들다라는 거죠. 그 데살로니가에서는 바울 일행을 집안에 들였다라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야손을 붙잡았잖아요. 야손과 형제들을 붙잡았습니다. 하지만 베레아에서는 그런 일까지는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게까지는. 그러니까 바울이 동료를 내팽개치고 자신만 도망간 것이 아니라는 말이죠. 베레아 교회를 조금 더 살펴야 할 필요성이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목표로 삼고 있는 자신만 몸을 피하고 실라와 디모데는 일단 그곳에 남겨두고 교회를 살피게 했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대적들의 위협으로 바울은 마케도니아 지역을 벗어나 다시 새로운 곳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은 아가야 지역의 아덴이었습니다. 아덴은 오늘날 그리스 수도인 그 아테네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의 수도. 잘 아시죠? 바울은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그 아덴으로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덴을 다음 선교지로 계약, 계획하고 이제는 그쪽으로 가야지 하고 온 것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대적들의 위험을 피해 바다에 도착했을 때 아마도 가장 먼저 떠나는 배가 그 가장 먼저 배, 떠나는 배를 탔는데 그 배가 아덴으로 가는 배였을 겁니다. 그럴 가능성이 크죠. 바울과 그를 보호하기 위해서 함께했던 형제들이 배에 올라탔는데 그 배가 마침 아덴으로 가는 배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도착한 것이 그곳이었죠. 아덴. 이런 상황에서 사역자는 흔들릴 수 있죠. 그렇지 않나요? 최선을 다해 하나님 일을 했음에도 도망자 신세가 되었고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낯선 땅으로 전전긍긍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앞에서도 살펴보았듯이 바울은 하나님께 받은 확실한 소명 앞에서 굳건한 사람이었습니다. 오히려 이 모든 상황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해하고 인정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어느 곳에서 어떤 상황에 놓이게 되더라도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계획에도 없었던 아덴에서도 복음을 전파하기 원했던 것이죠. 그, 그러기 위해 베레아로 돌아가는 사람들 편으로 전도팀에게 빨리 아덴으로 오라는 메시지를 전했던 것입니다. 아니면 갑자기 뭐 도망가다가 딱 아덴에 딱 떨어뜨려 놨는데 아이고 내가 여기서 뭘 하려고 이랬던 것이 아니라 아이고 새로운 곳이네, 여기서도 복음을 전해야지 이랬다라는 것이죠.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은 마케도니아 지역을 넘어 아가야로까지 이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현타는 없다인데요. 그 신조어 중에 현타라는 말이 있죠. 들어보셨죠? 이 현타는 현실 자각 타임, 현실 자각 타임의 줄임말로 열정적으로 무언가에 몰입하여 행동하다가 급 현실을 깨닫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전까지 계속됐던 자신의 모습을 후회하거나 수치스러워하며 힘이 쭉 빠지는 순간을 말하는 거죠. 열심히 했는데 아니 내가 지금 뭐하고 있는 거지? 왜 되는 거예요? <laughs> 그 원래는 현실 자각 타임이 아니라 현자 타임이라 해가지고 다른 의미가 있긴 합니다. 다른 의미가 있긴 한데 오늘날에 지금 앞에서 언급한 이 뜻으로 바뀌어서 바뀌었다기보다는 이 또 다른 뜻이 첨가되면서 이 뜻으로 이제 주로 사용되게 되고 있죠. 그 대부분의 사람들은 위에서 설명했던 이 현실 자각 타임, 즉 현타를 경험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도 많은 현타를 경험합니다. 그 앞에서도 이제 블로그 때문에 신고받았을 때도 뭐, 뭐 제가 글만 지우면 아무 일 없지만 어쨌든 야, 내가 이거 지금 뭐 하는 짓인가 싶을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도 온라인 교회를 예배를 하지만 이 온라인 교회에 들어오는 사람이 다섯 명, 여섯 명밖에 안 되거든요. 그런데 <laughs> 뭐 이걸 보면서 아, 내가 이 짓을 왜 하고 있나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솔직히 있습니다, 여러분. 예. 유튜브에 정말 몇 시간, 아니 며칠이죠. 며칠을 걸려서 예배를 준비해서 올려도 그 일주일이 지나도 조회수가 뭐 이십 회, 삼십 회밖에 안 돼요. 근데 뭐 하는 짓인가 싶을 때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현타가 오죠. 현실 자각 타임. 현실을 돌아보면서 아니 내가 지금 이 뭐 하는 거지? 이럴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난 바울이야말로 여러분, 이 바울이야말로 현타를 경험했어도 수없이 경험했을 사람처럼 보입니다. 하나님께 소명을 받고 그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파하였는데 바울의 현실은 언제나 고난이었습니다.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고 쫓겨나고 도망가고 생각지도 않은 곳에 내버려, 내버려지듯이 가야만 했었습니다.
물론 주를 거부했었고 성도들을 핍박했던 자신의 과거를 감안해서 스스로 감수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죠. 하지만 그렇더라도 여러분, 반복적이고 계속된 끊임없는 공격과 모함, 그 모함 앞에 평정심을 유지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아니, 좋은 말도 한두 번이라는데 이 공격과 거짓말, 사기, 모함이 계속되는데 그거를 누가 기쁨으로 견뎌낼 수 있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그 어려운 일을 해낸 것입니다. 그가 완벽하게 모든 어려움을 극복했다가는, 극복했다가는 할 수 없겠죠. 뭐 그도 사람이니까. 하지만 적어도 그는 최선을 다해 이겨내려고 했고 결국 이겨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어떻게 어려운 현실 자각에서 오는 그 허무함, 그 현타를 극복할 수 있었을까요? 바울은 현실에 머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앞으로를 생각했고 미래를 바라보았습니다. 베레아에서 도망쳐 나와, 나와야만 했던 그 현실에 안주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새롭게 도착한 아덴에서 있을 앞으로의 사역을 생각한 것입니다. 유대인 때문에 피해, 피해야만 했던 베레아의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새로운 곳 아덴에서의 미래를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고난을 본 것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말입니다. 현실만을 생각한다면 많은 사람들은 희망을 품기 힘들 것입니다. 특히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미래의 소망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언젠가 임하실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를 향한 소망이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현실을 부정하거나 현실에서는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때 우리에게 약속한 천국이 있기에 최선을 다해 정직하고 진실하게, 착하고 아름답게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며 살아가면 된다는 말입니다. 이 땅에서 최선을 다하라는 거죠. 그 소망이 눈앞에 보이는 암울한 현실에서도 기쁨으로 주님을 따를 수 있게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교회 공동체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현실 자각 타임, 현타가 아닙니다. 믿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미래의 소망 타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따르는 이들, 곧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 말씀 붙잡고 이 말씀으로 천국의 소망을 품으며 오늘도 현실을 넘어 미래를 향해 기쁨으로 나아가는 사람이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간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